제 이마에 키스해줬어요.
연락할게요, 민정 씨.
제수 씨가 아니라 제 이름을 불러줬어요. 민정 씨, 이십 년 만에 남자가 불러주는 제 이름. 가슴이 뭉클했어요. 진우 씨가 조용히 현관을 나서고 저는 화장실로 갔어요. 거울을 봤어요. 헝클어진 머리, 붉게 상기된 볼, 촉촉하게 빛나는 눈, 죄책감이요? 솔직히 말할게요. 죄책감보다 살 것 같다는 안도감이 더 컸어요. 숨통이 트이는 것 같았어요. 이십이 년 동안 꽉 막혀있던 뭔가가 터져나온 기분이었어요. 잠시 후 남편이 부스스 깼어요.
아우 머리야. 야, 물 없어.
소파에 앉아 배를 긁으며 물 찾는 남편. 예전엔 그 모습이 밉기만 했는데 이젠 좀 불쌍해 보이더라고요. 당신은 평생 모르겠지. 방금 당신 친구가 나를 얼마나 행복하게 해줬는지. 이상하죠? 남편 앞에 서 있는데 두려운 게 아니라 담담했어요. 마치